안녕하세요. 부뚜막 해경 채널입니다. 오늘은 추억의 반찬 삭힌 고추에 김을 무치는 그런 옛날 반찬을 한번 선보이려고 합니다. 먼저 쪽파, 요즘 제철이죠. 쪽파가. 쪽파를 미리 삶아 두었습니다. 쪽파랑 삭힌 고추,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운김. 그래서 초간단으로 반찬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꼭 짠 쪽파를 오 센티미터 정도 썰어 주겠습니다. 홍고추 한 개는 총총 썰어 줄게요. 홍고추 다 썰으셨으면 삭힌 고추를 넣어 주겠습니다. 김을 부셔 주겠습니다. 완전히 부시지 말고요. 적당히 부시면 됩니다. 여기에 양념을 넣어 주겠습니다. 간장, 액젓, 맛술, 고춧가루, 다진마늘, 그리고 마지막으로 매실청 말고 사과청을 저는 넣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먼저 이 모든 부재료를 묻혀 볼게요. 여기에 쪽파 말고 버섯이나 가지 구운 걸 넣으셔도 괜찮아요. 호박 구운 걸 넣으셔도 되고요. 저는 옛날 추억의 반찬이니까 쪽파에 김을 넣어 볼게요. 이렇게 대충 양념이 배이면요, 아까 구운 우리 김을 넣겠습니다. 들기름을 넣겠습니다. 조금 많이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통깨로 마무리 할게요. 이렇게 해서 자반 김무침이 완성이 됐습니다. 옛날 친구 집에서 친구 엄마가 해준 추억의 밥반찬 자반 김무침, 집에서도 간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